어제 말씀 환난의 징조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살펴봤는데 이어지는 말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절 한번 보세요. 20절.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이 역사적인 사건을 주님이 지금 예견하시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최종적인 행정명령은 총독 빌라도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빌라도 총독 이후에 이 이스라엘에 온 이 로마의 총독들은요, 계속해서 실정을 거듭했어요. 정치를 잘해야 됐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피지배국의 민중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이 점점 점점 커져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급기야 이들이 민중 봉기를 일으키는데 주후 66년경에 전국적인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대로 둘 수 없으니까 로마 입장에서는 그 다음 해인 67년에 그 당시 황제가 누구였냐면 우리가 들어서 아는 네로라고 하는 황제. 이 미친 황제 네로가 이스라엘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베스파시아누스라고 하는 장군을 보냈어요. 근데 쉽게 이 이스라엘의 반란이 진압이 되지 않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강한 저항과 이 이스라엘 땅의 어떤 험한 지형 구조 때문에 이 나라를 잘 정복하기가 쉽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서 이 사람들을 굶겨 죽이는, 말려 죽이는 아사작전을 썼어요. 예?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로마 황제 네로가 죽습니다. 죽어서 시간이 한 3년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베스파니아누스에 이어서 파견된 티투스라고 하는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주후 70년에 완전히 이 로마에 의해서 함락이 됩니다. 그 사건을 지금 주님이 예견하신 거예요. 그걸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같은 엄청난 일을 겪은 사람들에게 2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예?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난 후에도 일부 사람들은요, 산으로 들로 도망가서 끝까지 이들과 어떻게 로마 이 군대와 항전을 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력에 있어서는 열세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 대부분은 로마군에 의해서 진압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버티다 버티다 버틴 사람들이 어디로 몰려갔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가 있어요. 저는 가보지 않았는데 새벽에 이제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좀 보니까 이게 아주 그냥 철옹성과 같은 곳인데, 헤롯 대왕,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그 헤롯왕이라고 하죠. 이 사람이 사해 가까운 곳에 세운 성이었는데 절벽에 세운 거예요. 사람들이 올라갈 수 없게끔. 3층으로 아주 험준한 지역에 세워 있는 그 요새였는데 거기로 사람들이 몰려간 겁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가 이들을 제압하려고 해도 쉽게 제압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피한 사람들이 3년을 버팁니다. 3년을 버텼지만 그들도 결국에는 전멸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73년 이후로 유대인들은 1948년 그 금세기죠. 이 영국에 의해서, 미국에 의해서 다시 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의 나라를 세우기까지 무려 1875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전 세계를 방황하며 떠돌아다녔던 거예요. 그런 역사거든요. 자, 그런 역사를 주님이 예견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런 사족을 붙이십니다. 23절 보세요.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큰 환난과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습니다 라는 표현합니다. 이 말씀 들어보면 뭐 임신하는 것과 출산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이런 뜻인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로마 군인을 통해서 모든 백성에게 동일하게 임하여요. 그래서 그 화를 면하고 싶으면 산으로 도망가고 집으로 돌아오지 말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자, 그렇게 피난을 가야 하는 상황에서 여러분 가장 불리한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22절 앞부분에 있는 것처럼 임신부들과 산모들이라 그 말입니다. 예? 빨리 도망을 가야 조금이라도 화를 덜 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런 그렇게 빨리 도망하기 힘든 사람들이 겪게 될 고난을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안타깝게 여기시면서 말씀해 주시는 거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징계의 말씀이라기보다는 경고의 성격도 있고 따뜻한 배려의 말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종말이 우리 앞에 다가오는가. 그러니까 사실은 예루살렘의 멸망뿐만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재림하실 때 어떤 종말이 다가오는지 보여주시는 것이 25절에서 27절이에요. 눈이 가주세요. 1월 성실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그 당시에는요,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의 본뜻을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여러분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긴 했지만 겉으로는 태평한 때였다 그 말입니다. 근데 불과 40여 년 후에 예루살렘이 무너지리라 예상한 사람은요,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의 종말을 얘기할 뿐만 아니라 23절에서 27절은 세상의 종말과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깨닫겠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망하는 것을 보면 이 세상이 망한다는 것을 실감하게 될 것이고 그때에는 주님의 재림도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라 그 말이에요. 평소에는 여러분 우리도 환난과 죽음과 같은 단어가 우리의 마음에 빨리 와닿지를 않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그 죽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언제 다가옵니까? 가까운 사람이나, 예? 뭐 신앙의 어떤 친구들이나 비슷한 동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죽었다는 부고를 듣게 되면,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 이름을 기명해서 뭐 하긴 하지만 성초희 권사님이 그렇게 빨리 가실지는 우리는 몰랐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분이 생전에 여러분 죽고 싶다 죽고 싶다라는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삶에 대한 어떤 연민이 가장 많았던 교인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그분의 죽음을 여러분 우리가 보게 되면요, 우리가 깨닫는 건 뭡니까? 종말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멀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 그 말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지혜로운 사람은요, 자신이 오늘이라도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한 걸음 한 걸음이 무의미한 걸음이 되지 않기 위해 진실한 삶을 살려고 애를 쓴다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엄청난 사건이 다가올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0절 보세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뭐하래요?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어떤 상황들이 우리를 짓누를 때, 또 우리 주변에서 엄청난 사건과 사고들이 터질 때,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 급작스럽게 죽음에 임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런 일이 시작되거든 너희는 일어나 머리를 들라라고 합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지면 그때에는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절망해야 될 것 같고 좌절해야 될 것 같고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그런 때일수록 머리를 들라라고 말씀하신다고 말입니다. 신앙이나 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이나 죽음이 오히려 소망을 바라보는 또 다른 어떤 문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인생길을 되돌아보면 이 주님의 건져주심, 이 주님의 구속은요, 우리 삶 속에서 늘상 우리가 어떻게 체험하며 살아야 된다고 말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셨습니까? 어느 때 경험하셨습니까? 인생이 아주 잘 나갈 때였습니까? 예? 아니면 하는 일마다 성공하고 가정이 아주 평안할 때였습니까? 그게 아니면 더 이상 내 능력과 내 지혜로는 머리를 들 수 없다고 생각했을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어떻게 해요? 손으로 잡으시고 얼굴을 들게 하셔서 당신의 눈과 우리의 눈을 맞추어 주시지 않았냐. 이런 질문을 저나 여러분이 한번 좀 해볼 필요가 있다 그 말입니다. 언제인지는 여러분 우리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쉬게 되는 날이 점점 점점 여러분 다가오고 있습니다. 젊다고 생각하셨죠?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여러분들 뭘 느낍니까? 기억력도 가물가물해지고요. 우리 체력도요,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예전 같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그때를 가장 잘 대비하며 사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 삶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에 주님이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머리를 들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해 주시는 주님을 우리의 진정한 힘으로 삼고 살아나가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